회찬이 형, 완벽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좋은 사람이라서 형을 좋아했어요
고인을 보내는 슬픔과 상실감에 예, 아주 우리 유시민 작가님 모시고 추도사 듣겠습니다.
예, 추도사가 아니고 어, 우리 노회찬 대표님께 짤막한 편지를 하나 써왔습니다. 써온 대로 예, 해보겠습니다. 다음 생에서 또 만나요. 우리에게 다음 생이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지금도 그렇다고 믿습니다. 그렇지만 다음 생이 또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만나는 세상이 더 정의롭고 더 평화로운 곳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온전하게 자기 자신에게 행복한 삶을 살아도 되면 좋겠습니다. 회찬이 형, 늘 형으로 여겼지만 단 한 번도 형이라고 불러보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불러볼게요. 형, 다음 생에는 더 좋은 곳에서 태어나세요. 더 자주, 더 멋지게 첼로를 켜고 더 아름다운 글을 더 많이 쓰고 김지선님을 또 만나서 더 크고 더 깊은 사랑을 나누세요.
그리고 가끔씩은 물 맑은 호수로 저와 단둘이 낚시를 가기로 해요 회찬이 형, 완벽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좋은 사람이라서 형을 좋아했어요 다음 생은 저도 더 좋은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어요 그때는 만나는 첫 순간부터 형이라고 할게요 잘 가요. 회찬이 형. 아시죠? 형과 함께한 모든 시간이 좋았다는 것을요.